모든 것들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이렇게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아상, 나라는 상을 가지고 내 관점에 맞춰서 하는 거예요. 그래 또 그래서 육조 스님이 금강경 해석할 때 아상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또 말씀하셨어요. 나라는 상을 없애려면 널리 일체 중생을 공경하라 그랬어요. 널리 일체 중생을 공경하라. 항상 얘기하죠. 내가 존중받고 싶으면 상대를 내가 존중받고 받고 싶은 만큼 존중하라는 거잖아요. 그죠? 상대를 존중한다라는 게 내가 있으면 되겠어요, 거기에? 상대의 의사를 물어보고 상대가 원하는지, 원하는 게 뭔지 물어보고, 그죠? 자세히 나를 비워놓고 들어야 그 사람의 의도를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거기에 내가 얘기해주고 얘기해주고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고 할 수 있는데 고요한 상태에서 할 수가 있는데 내 잣대로, 내 마음대로, 내 생각대로, 내 감정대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는 아상에 갇혀있다는 거죠. 그죠? 어?